알 없네.
안녕하세요, 푸드박스입니다. 오늘 가지고 온 생선은 바로 범가자미를 가지고 왔어요. 얼마 전에 이제 노량진 수산시장에서는 보통 시세 때보다는 좀 저렴하게 키로 25,000원에 판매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범가자미는 줄가자미, 노랑가자미랑 합쳐서 이제 3대 가자미로 알려져 있죠. 그래서 크기도 이제 괜찮았어요. 지난 가을에 처음 출시돼서 제가 처음 리뷰를 했었어요. 그때 너무 맛있게 먹었었거든요. 근데 이제 오늘 궁금한 거는 과연 봄에는 좀 어떨지 하는 게 좀 궁금해요. 사실 요즘에는 좀 알밴 것도 좀 많이 보이거든요. 그래서 지난 가을하고 좀 달라진 점, 이렇게 크게 좀 일단 따지면은 1kg대로 사이즈가 좀 많이 커졌다라는 점, 요 점이 좀 많이 달라졌고요. 그때 좀 아쉬웠던 게 사이즈가 좀 더 컸으면 좋겠다라는 거였거든요. 자, 이제 바로 손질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제 아가미 찔러서 피를 빼줄 거고요. 보통 이제 피를 뺄 때는 좀 이렇게 거꾸로 해서 좀 매달아 놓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피를 충분하게 다 빼주시는 게 좋고, 특히 숙성을 할 경우는 피를 잘 빼주시는 게 중요해요. 자, 요거 <laughs> 이제 비늘 이제 엄청 옥셉니다. 이게 정말 안 벗겨져요. 그래서 스키비키라고 하죠. 칼로 비늘 벗기는 거, 이제 그 방법으로 하는 게 훨씬 더 쉬울 것 같아요. 그리고 점액질도 꽤 많이 나와서 미끌미끌합니다. 정말 힘들었어요. 이제 내장 제거 이제 할 거고요. 이렇게 V자로 하면은 쓸개 있는 것만 살짝 잘 피해서 잘라주시면 돼요. 쓸개 위치가 보통 간 보이는 부분 이제 바로 윗부분에 있거든요. 그리고 이제 가운데 붉은 거 보이시죠? 이게 이제 생선의 신장이에요. 네, 지느러미 제거해 줄 거고요. 지느러미 제거는 그냥 가위로 잘라주는 게 제일 편한 것 같아요. 이제 지느러미를 왜 잘라내요? 비늘을 왜 벗겨내요? 라는 이제 질문들이 가끔 있는데, 이건 좀 세균 때문에도 좀 그리고 위생적으로 하는 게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손질을 다 했고요. 이제 물기 제거 꼼꼼하게 해주고, 특히 이제 숙성할 경우는 물기 제거 잘 해줘야 돼요. 자, 먼저 6시간 정도 숙성하도록 하겠습니다. 6시간 특별하게 큰 변화는 없어 보이죠. 일단 반마리는 제가 숙성을 조금 더 오래 할 거예요. 한 60시간 정도 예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보통 이제 5장 뜨기 방법으로 제가 하잖아요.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일반적으로 이렇게 전문가가 아닌 경우는 5장 뜨기로 집에서 하시는 게 편한 것 같아요. 그래서 천천히 하시면은 5장 뜨기로 하면 깔끔하게 손질하실 수 있어요. 자, 이제 요거 반마리 남았죠. 요거는 통으로 다시 제가 숙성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자, 탈피할 때 또 이제 지느러미 부분이 잘 안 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시간은 조금 더 걸리지만 이렇게 좀 잘라내서 하시기에는 저희가 프로들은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하면 좀 깔끔하고 편하게 하실 수 있어요. 그렇지만 이제 한 번씩 더 해야 된다는 공정이 들어가니까 좀 시간은 조금 더 걸립니다. 손이 미끌미끌해요. 탈피할 때. 이렇게 보시면은 탈피하고 나면은 그 기름층 나오는 거 보이죠? 네, 좀 번들번들해요. 손도 많이 미끄러워요. 지느러미 살도 이렇게 해서 하면은 좀 깔끔하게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이제 반마리 그래도 썰었는데 1kg짜리 썬 거잖아요. 그래도 양이 꽤 많이 나왔어요. 한 수율로 한 40% 정도 이상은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6시간 숙성 범가자미 한번 썰어봤습니다. 자, 이제 먹어보도록 할게요. 일단 식감 말씀드리면은 쫄깃해서 좋아요. 그러니까 오래 숙성한 거 아니잖아요. 한 6시간이면 적당하거든요. 그런데 뭐랄까 가을하고 좀 다른 거는 깊은 맛이 조금 부족하다 그런 느낌이었어요. 이제 고소한 맛도 있고 단맛도 있는데 그 깊이가 좀 이렇게 살짝 부족한 그런 느낌? 그러니까 가을하고 좀 달라진 느낌이 이제 그런 게 있었고요. 그러니까 워낙 그 범가자미에 대한 기대치가 높아요. 그래서 이제 평도 좀 높게 <laughs> 말을 하는 겁니다. 다른 어종에 비하면 맛이 좋은 생선이에요. 네, 지느러미 살은 완전 고소하고 맛있고 좋습니다. 자, 이제 범가자미 60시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요거 제가 손질하는 거 잠깐 넣었는데 처음 손질할 때랑 좀 다른 점이 있었어요.
이렇게 보면 탈피할 때 훨씬 쉽게 되거든요. 그만큼 기름이 많이 올라왔다라는 뜻이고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살은 뭐 처음부터 탱탱하진 않지만 그래도 이렇게 보시면 기름이 훨씬 좋아졌습니다. 이렇게 썰릴 때 보면은 확실히 그 느낌은 좀 단단한 거는 좀 줄어들었어요. 생각보다 지느러미 살은 되게 통통해요. 크기에 비해서. 자, 제가 이제 간장에다가 찍을 거거든요. 간장에 기름 뜬 거 보이시나요? 이게 식감은 당연히 첫날보다는 많이 부드러워졌겠죠. 숙성을 시켰으니까. 그렇지만 이게 쫄깃함에서 약간 찰짐으로 바뀌었다라고 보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맛도 확 바뀌었어요. 처음에는 이제 조금 처음보다는 감칠맛하고 고소함이 좀 많이 늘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가을에 먹었을 때랑 좀 많이 비슷해요. 지금 식감도 그렇게 물러지지 않고 약간 찰지면서 괜찮았어요. 3대 가자미 이름값을 합니다. 한 25,000원대 계속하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숙성을 하니까 풍미가 훨씬 더 깊어졌어요. 와이프도 첫날 먹을 때는 조금 이렇게 평이 뭐 좀 심심해, 밍밍해 이런 평이었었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숙성한 거는 맛이 좋아졌다고 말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범가자미는 최소 하루 이상은 숙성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네, 맛이 이렇게 숙성하면은 확 바뀌게 되는 그런 생선 종류인 것 같아요. 네, 오늘 범가자미 영상 여기까지 준비했습니다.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 그럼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꼭 부탁드려요. 다음에 또 봬요.